하나님도 나한테 까불면 죽어. 교회와 한국 교회를 이끌고 있는 선지자 중에 한 사람입니다. 송영선 박사님도요, 내가 설교하는 거 듣고요 이래요. 저거는 사람이 아니래요. 날 보고요, 성령의 본체라 그래. 성령의 본체. 성령의 본체. 날 보고 사람이 아니라 그래. 성령의. 지금 대한민국은 누구 중심으로 돌아갔냐? 전광훈 목사 중심으로 돌아가게 돼 있어요. 뭐 기분 나빠도 할 수 없어. 이건 사실이니까. 앞으로 점점 더합니다. 두고 보세요. 앞으로 10년 동안에 대한민국은 전광훈 목사 중심으로 돌아가게 돼 있다니까. 알아요? 나에게 기름 부음이 임했기 때문에.
강단에서도 외설, 욕설을 서슴없이 합니다.
아우, 나는 집사람하고 처음에 살 때요. 어떻게 재수 없었네 이런 년을 만났을까. 내가 하도 까갈거려가지고 아우, 진짜로 내가 이거 선택 잘못했다. 그래 막 싸우고 막 집사람 때리고 하면요, 우리 딸이요 말리면서 하는 말이 그래요. 그래도 아빠는 엄마 때리면 안 돼. 왜 안 돼? 이러버리네. 아빠가 선택한 것이 잘못이잖아. 선택해놓고 왜 지금 와서 때리고 난리야.
빨리 손들어.
내가 할 수 없이 교회 집사요 장로라서 내가 인연을 데리고 살긴 데리고 살지만, 어휴, 무슨 저주를 받아내 저런 년하고 살아야 되나 내가.
야, 이 개 같은 년들아, 손들어.
자, 보세요.
제일 이쁜 여자도 순종 안 하면요, 이건 사탄이 사탄. 멍청하게 생기고 고구마 5개 더 달아놔도요, <laughs> 순종하는 년은요 남편이 보기에 천사처럼 보이는 거야. <laughs> 그래서 남자들이 바람 피워서 두 번째 여자를 데리고 사는 여자들은요, 다 못생긴 여자 데리고 살아요. 다 본처보다 못생긴 년을 데리고 산다. 왜 그러냐? 순종에 빠져가지고.
설교 시간에 강의를 하면서도 연놈이 계속 나옵니다. 교인들 앞에 놓고도 2년 전을 해버려요. 자기 부인이 앉아있는데 내가 어떻게 저런 년을 만나? 아니, 어떻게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냐고. 한 장면만 보여드릴게요.
빨리 손들어. 야, 이 개 같은 년들아, 손들어. 진짜. 어디라고 건방지게 이 개 같은 년들이 여기 침투해가지고 바이러스 퍼뜨리고 가지고 드디어 사랑제일교회도 바이러스 퍼졌다 요거 하려고 왔지? 개 같은 년들 말이야.
이거는 약과입니다. 근데 참 나 또 기가 막힌 게 있어. 욕을 하잖아요. 아멘, 아멘 그래. 아니, 욕도 은혜가 되나 봐. 내가 설교할 때 2년 전에 하면 어떻게 될까? 난 안 돼요. 이단 교주가 아니니까.
자, 여기 이제 유명한 전광훈 목사 한두 번 한 게야 이 말이. 우리 교회 성도들은 목사인 나를 위해 죽으라면 죽으려는 자가 70% 이상이다. 내가 손가락 한 개를 펴고 5개 그러면 전부 5개 그런데요. 자기 견해 없이 목사를 위해서 열려있다. 요 강의를 할 때 교인들이 이래야 된다는 게 목사들한테 강의하는 거예요. 목사가 교인들한테 5개야 그러면 전부 다 아멘 5개 이렇게 해야 한다는 거예요. 요거 좀 신문에 들어가면요 다 올라가 있어요. 이대로. 이 성도가 내 성도가 됐는지 알아보려면 두 가지 방법이 있다. 옛날 쓰던 방법 중 하나는 젊은 여집사에게 빤스 내려라, 한번 자고 싶다 해보고 그대로 하면 내 성도요, 거절하면 똥이다. 우리 여자들 교회 올 때 너무 짧은 치마 입으면 안 돼. 돼, 안 돼? 빤스 다 보이는 치마 입으면 돼, 안 돼? 내가 그렇게 입고 오면 들춘다? 인터넷에 들어가 봐. 전광훈 목사는 빤스 입은 여자를 들친다고 나와 있어. 우리 교회도 보면 당회장실에 나하고 상담하러 오면 무릎 위로 올라오는 치마 입으면 빤스가 다 보여요. 그럼 가려야 할 거 아니냐? 이런 거 없어. 그런 거 없어. 아멘하는 년 하나도 없네. 지금 그 사람들한테 아멘하는 년 하나도 없네. 그러니까 아멘 해봐. 그러니까 또 아멘 하면 그래. 한여름철에 큰 교회 가봐. 큰 교회 강대상 높아. 강대상에 앞에 앉아있는 년들 젖꼭지 까만 것까지 다 보여. 그럼 돼, 안 돼? 이게 강단에서 할 소리예요? 근데 이런 말에 은혜를 받고 한다는 게 말이 안 돼요. 거의 전광훈 목사 별명이 빤스 목사 아닙니까? 빤스 목사인데 이제 다음에 자세히 설명을 하겠지만 젊은 여자 성도한테 내가 너하고 한번 자고 싶으니까 빤스 내려. 그러면 그 자리에서 빤스 내려주면 내 성도고, 안 내리면 똥이다. 뭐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 말을 한 번만 한 게 아니라 여러 번에 설교할 때마다 그 말을 했어. 그래가지고 이제 빤스 목사는 별명이 붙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전광훈 목사가 유명해진 거야. 지금 사랑제일교회는 사실은 신비주의 은사운동으로 부흥한 교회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순복음교회하고도 더 친하죠. 자, 이제 지금 현재 이런 내용 가지고는 이단이라고 할 수 없어요.
이건 보통 뭐 목사들이 이럴 수 있으니까.
빤스 발언 내가 하도 웃겨가지고.
자, 지금 이게 누구냐면요, 전광훈 목사하고 같이 사역하던 목사예요. 그 사람이 유튜브에다가 자기 간증을 올린 거야. 전광훈 사람들은 유튜브는 믿으니까 한번 이 유튜브를 한번 보세요.
빤스 발언 내가 하도 웃겨가지고 좀 전광훈 좀 솔직해라. 자기가 했으면 했다고 좀 그래. 왜냐하면 내가 본 것만도 두 번을 봤어요.
아, 빤스 목사?
아, 그거 할 때 내가 이제 우리 저 호남노회 목사님들하고 어느 기도원에서 그 전광훈이가 집회할 때 갔는데 그 빤스 발언을 설교를 하니까 아기를 업은 애기 엄마가 뻘떡 일어나가지고 전광훈이한테 삿대질하면서 설교 시간에 욕을 했다고.
아, 처음 듣는 얘기인데.
아, 그거 처음 듣는 얘기죠. 나만 내가 겪은 거니까. 그리고 그게 단회적인 설교가 아니라 오랜 기간을 두고 여러 교회, 여러 기도원에서 여러 번 했던 거기 때문에 빼도 박도 못하는 건데 이거는 와전됐다고 그러고 잘못 알려졌다고 그러는데 그렇게 정직하게 말하면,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고 솔직하게 얘기를 해야지. 네가 했던 발언 맞잖아, 전광훈. 그리고 대구에서 그런 빤스 발언 설교를 해가지고 이게 크게 문제화된 겁니다. 대구의 어느 큰 교회에서. 네. 그래서 문제화된 건데 그게 말이나 됩니까? 빤스를 내려서 순종하면은 내 교인이고 아니면 이런 게 감히 어떻게 목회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까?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두 번 했다는데 지금 현재 알려진 건 한 번 한 것만 나왔는데 그 당시에 뭐 호남 무슨
아니 여러 그러니까 뭐냐면요, 여러 교회 집회도 다녔고 <clears throat> 부흥회도 다녔고 기도원 집회도 했고 또 금남교회에서 그 예배당에서 집회도 했었고 또 이렇게 각 기도원 집회도 수양관 집회도 했었는데 그럴 때마다 여러 곳에서 그런 발언을 똑같은 발언을 많이 했어요.
예. 예.
오랫동안.
그러니까 한 번은 어떤 애여 입은 직접 보셨어요?
내가 봤을 때는 내가 봤.
아, 여기 직접 보셨답니다.
아, 그럼.
애 업은 엄마가 일어나서 전광훈한테 전광훈 너 뭐 이렇지는 않았겠지만 막 따지고 욕하고 여러분.
막 따지고 욕하고 그래.
예.
한기총 이단대책위원회는 전광훈 목사의 이런 발언들을 문제 삼아 이단으로 규정했습니다.
기독교인도 아니야. 야, 이 개가. 나 예수님 닮아서 욕한다.
Curse. Why do you use extreme language,
예수님도 수로보니게 여인에게 개 같은 이라 그랬어.
Well, even in
인수인계 받을 만한 가치가 있어. 아빠 거에 대해서. <laughs> 이때 열심히 하자. 어? 알았지? 내가 싹 넘겨줄 테니까.
전 목사의 아들 전에녹.
전광훈 목사님 잘 하시고 계신 뭐 청년 사업 뭐 이런 거는 외부적인 건 네, 제가 위임 받아서 해나갈 예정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건방지게 나한테 와서 따지기도 잘하고 아이고 미친들, 내 대가 다 잡뜯어버려 이거 정말. 야, 이 미친들아, 다 다 찢어 개 같은 놈들이. 시키고 지시하고 하는 거에 대해서 무조건 뭐 하라고요? 예. 예 하고 아니라 하지 말라. 아멘.
교회 목사가 되려면 적어도 신학대학원 3년, 또 별도의 수련기간 3년을 거쳐야 합니다. 그런데 구속돼 있는 전광훈 목사가 세운 신학원을 비롯해 일부 신학원들이 6개월 속성으로 목사가 될 수 있다며 간판을 내걸고 있습니다. 소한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광복절 대규모 집회 강행으로 큰 논란을 일으켰던 전광훈 목사. 지난 7월 신학대학원을 열어 6개월 만에 목사 안수를 받는다고 광고했습니다.
유튜브 방송 보시면서 공부하셨다며 목사님께서 뭐 과제나 이런 걸 내주시면 레포트 작성해 내주시던가 아니면 시험도 보신다고 하셨거든요.
대학 졸업자들은 신학대학원 3년과 수련기간 3년여를 거친 뒤 목사 시험을 통과해야 목사 안수를 받을 수 있는데 최소 6년이 걸리는 과정입니다.
근데 전광훈 목사는 대신 측 신학교를 했는데 신학을 제대로 공부를 못했다고 하는 게 본인의 간증으로 얘기를 합니다. 자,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나는 대한신학교 야간 나온 게 다예요. 그 야간도요, 절반은 안 갔어. 교수가 나만큼도 몰라. 짜증스러워. 그래서 안 잘릴 만큼만 학교 가는 거야. 그것도 출석 일수가 어떨 때 모자랄 때는 내 동생을 대신 보냈어. 나하고 신학교 동기동창이 가끔 만나면 그래요. 아니, 전광훈 목사, 내가 아는 전광훈 목사는 키가 적었는데 아, 왜 이렇게 키가 이렇게 컸냐고 그래. 내 동생이거든 그게. <laughs> 나는 그렇게 공부했어요. 최초의 성경은 모세가 썼다고요. 모세. 모세. 몇 권 썼어요? 5권. 그걸 모세 오경이라 그래. 창세기 따라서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신명기, 민수기 5번 있죠. 나머지 성경은 성경이라고 안 해요. 그건 해설집이라고 해요. 해설집. 하나님 꼼짝마. 하나님, 하나님 까불면 나한테 죽어. 성경은 모세가 썼고 바울이 해석했다고. 모세가 썼고 바울이 해석한 이 성경이 바로 덮여버렸어요.
덮여버렸대.
이건 알렉산드리아 영지주의자 때문에 성경이요, 기록된 후에 바로 덮여버린 거야. 2000년 동안. 그래서 그냥 부분적인 것밖에 몰라요. 신학교에서도 뭐 여기 신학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신학했죠. 몰라요. 그러다가 하나님이 불쌍히 여겨서 대한민국 청교도한테 이걸 열어주신 거야. 이야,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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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이건 성경 기록이 기록된 후로 처음이요, 처음. 내가 이걸 서슴없이 지금 전 세계 유튜브가 생방송, 방송이 중계되는 데서 내가 감히 이 말을 하잖아요. 만약 여기 대해서 반론이 있는 사람 나한테 오세요. 반론 없어요.
지금 반론하잖아, 내가.
이만큼 여러분과 저는 복 있는 자리에 앉아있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는 거야. 나는 이미 메시아의 나라의 왕입니다. 왕. 메시아의 나라 왕이 이 세상의 대통령 같은 거 하겠어요? 지시해서? 안 해요. 절대로 오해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 광훈교 신도들이 하는 내용을 보면 이단들이 하는 내용과 똑같아요. 자, 어떻게 뭐가 똑같은지 한번 볼까요? 첫째, 이단 교주를 신격화하거나 선지자화한다. 그러니까 어떤 단체든지 그 리더를 선지자 또는 하나님, 보혜사 뭐 이렇게 신격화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거짓 그리스도, 거짓 선지자 그럴 때 선지자라고 하면 거짓 선지자고 신격화하면 거짓 그리스도라고 하죠. 그런데 광훈교는 전광훈을 뭐라고 믿게 만들어요? 선지자라고. 계속 계시받았다, 셋째 하늘 갔다, 뭐 계속 예언하고. 그러므로 대한민국 정치인들이여, 이 선지자의 말을 들으십시오.
그러므로 대한민국 정치인들이여, 선지자의 말을 들으십시오.
광훈교는 2000년 만에 성경이 전광훈에게만 열렸다고 합니다. 전혀 다르지 않아요. 이단은 자신들만이 성경을 통달했다고 합니다. 잘 보세요. 정명석 성경 통달. 뭐라고 그래요? 성경을 3000독하고 계시를 6000번 받고. 그리고 이만희 계속 뭐라고 그래요? 성경 통달, 걸어다니는 성경. 근데 성경 통달한 분 또 있습니다. 직접 어떻게 통달했는지 보실래요? 광훈교는 전광훈에게만 성경이 열렸고 천권을 보통 통달이 아니고 암송해버려. 창세부터 계시록까지. 이거를 설령 내가 암송을 한다고 할지라도 사람들한테 그 말을 보통 잘 안 하잖아요. 말할 때마다 암송한다고 하고요. 시범도 보여, 시범. 정치가 여러분, 자 보세요.
정치가 여러분 성경 구절 몇 절 몇 절 암송하십니까 여러분들?
How many Bible verses can you memorize, dear politicians?
저는 신구약 성경을 다 외웁니다. 다 외워.
I almost memorized most of the verses in the both Old and New Testament.
한번 해볼까요? 제일 외우기 어려운 거 마태복음 1장 족보 한번 해볼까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를 아브라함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굉장히 유다는 다메섹 베레스를 낳고 베레스를
개인적으로 불러다가 집중적으로 성경 공부를 시켜야만 이게 이단 교리가 세뇌가 되는데, 언제 세뇌가 됐냐? 청교도 훈련에서.
광훈교는 청교도 훈련이라는 이름으로 목사들을 세뇌시킵니다.
청교도 영성훈련원은 한국기독교총연합회 회원단체로 전 목사가 직접 만들고 운영했습니다. 전국의 목회자들을 대상으로 기도회와 세미나를 열었고 이를 통해 전국적으로 지지층을 확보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단들은 자신들이 핍박받고 있다고 세뇌시킨다. 다른들이 우리를 핍박하고 있는 거야. 광훈교도 자신들이 코로나19에 검사받는 것이 핍박이라고, 핍박받는 것이라고 세뇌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전광훈이가 받은 계시가 있고 예언이 있어요. 무슨 계시를 받았냐? 전광훈이 받은 계시. 전광훈이가 받은 계시가 중에 가장 많이 말하는 게 대한민국은 망한다 라는 계시를 받았어요. 대한민국은 망한다.
기도를 하는데 어느 날 그 하나님의 성령의 충동을 받게 됐습니다. 짧았습니다. 말이. 대한민국 망한다. 이와 같은 음성을 제가 듣게 됐습니다.
이 말을 여러 번 해요. 이 사람은요, 다른 이단 교들과 같이 무슨 말을 하면 꼭 계시받은 얘기를 꼭 해요. 근데 그 받은 계시 중에 가장 많이 받은 게 대한민국은 망한다 이거예요. 그 다음, 문재인이 임기를 다하면 한국은 지구촌에서 사라진다. 그러니까 문재인 임기가 지금 얼마 남았습니까? 1년 반 남았죠? 1년 반 후에는 대한민국은 사라지는 거야. 그러니까 문재인 임기 전에 문재인을 끌어내려야 되는 거야.
성령이 나를 확 덮치더니 대한민국 끝났다. 문재인 대통령이 남은 임기 3년을 다 할 경우에는 대한민국은 지구촌에서 사라진다.
서로 이게 안 맞는 얘기를 자꾸 해요. 10년 동안 전광훈 목사 중심으로 대한민국이 돌아가는데 왜 대한민국이 망하냐고. 신천지 이만희 핵심 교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신천지 있던 분들이 있으니까. 약 2000년 전 사도 요한은 본장의 새 예루살렘 성을 환상으로 보았지만 본문의 성취 때 그 입장으로는 한 목자는 실상으로 보게 된다. 그리고 마치 모세가 산에서 하늘의 영계의 장막을 보고 내려와 그 모형으로 땅의 장막을 지은 것처럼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을 이 땅에 창조한다. 거룩한 성을 사도 요한의 입장으로 오는 목자에게 보여준 까닭은 그로 하여금 이 땅의 영계와 같은 거룩한 성을 짓게 하기 위해서이다. 누구의 교리예요? 이만희하고 똑같은 교리예요.
이만희의 요한계시록 실상이라는 책에 나와 있어요. 모세가 식양을 보고 만든 것처럼 이만희도 하늘에 그 새 예루살렘 보고 땅에다 만든다. 그 얘기잖아요.
후한 뭐예요, 후한? 후한 바이러스가 무서워서 못와 여기에. 여러분, 이번에 온 이 전염병은요, 야외에서는 전혀 전염 안 된다는 통계가 나왔어요. 그리고 오히려 이런 예배에 참여하면 성령의 불이 떨어지기 때문에 걸렸던 병도 나.
코로나19는 야외에서는 감염되지 않는다. 그러면 야외에서 시험 보는 사람이 몇 미터씩 떨어져서 앉을 필요가 없지. 내가 의사한테 물어봤어요. 야외에서 감염 안 되냐고. 무슨 소리라는 거냐고. 근데 이 사람들은 굳게 믿고 있더라고. 야외에서는 감염 안 된다고. 왜? 의사 말을 믿는 게 아니라 전광훈 씨가 그렇게 말했으니까. 이제 결론입니다. 전광훈은 하나님의 사람이 아닙니다. 제가 모든 내용을 볼 때 절대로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첫째, 전광훈은 교만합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사람을 쓰신 적이 없습니다. 전광훈은 회개할 줄 모릅니다. 전광훈이가 무슨 실수를 했으면요, 아, 근데 실수했어, 내가 좀 잘못했어, 이러면 끝나버려요. 근데 그 사람은 절대 잘못했다고 안 합니다.
이게 전광훈 목사가 이처럼 하나님의 특별한 말씀을 깨달았기 때문에 송영선 박사로부터 하나님처럼 대우를 받는 거예요. 성령의 본체처럼 대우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전 목사가 목회자들의 집회에서 여러분도 나처럼 성경을 깨달아서 나처럼 대우를 좀 받아봐라. 응? 그렇게 깊은 하나님의 말씀을 좀 깨달아서 전해봐라. 그런 뜻으로 말한 것이죠. 여러분도 나처럼 될지어다. 그게 그런 뜻입니다.
자, 이 사람이 누구냐면요, 이화영 목사인데, 이 사람은 유튜브를 이화영이라고 유튜브 치면 다 나와요. 해가지고 전광훈 목사가 무슨 비판을 받으면 바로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이게 대변자죠. 이화영 목사. 근데 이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 이제 보세요. 그 신천지 이만희나 무슨 이렇게 누가 내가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했을 때 비판을 하면 이렇게 대답합니다. 말씀을 받은 자는 신이라 하였거든. 요 성경 구절을 딱 인용하거든요. 신천지도 그렇게 하죠. 지금 이화영 목사라는 사람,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전광훈 목사 대변자로 있는 사람, 이단 문제로 목사 면직된 사람이에요.
전광훈은 권세자들을 비방하고 모욕합니다. 이제 문재인의 모가지를 떼는 거 하나만 딱 남았습니다.
이제 문재인 모가지 떼는 거 하나만 딱 남았습니다. 날씨도 추운데 이와 같은 대회를 계속할 수 없기 때문에 21일 다음 다음 주에는 토요일 날은 반드시 문재인을 끌어내겠습니다. 그래도 문재인 이 자식이 안 나올 경우에는 4.19식으로 진입하여 끌어내야 될 것입니다.
아니, 문재인 이 자식, 그러니까 어떻게 하나님 사람이 이런 말을 할 수가 있겠어요? 자기한테는 씨라고 했다고 모욕이라고 하는데,
희망대로 만들려고 할 때에 신학자 존 웨퍼가 나타나서 미친놈에게 운전대는 맡길 수 없다. 미친놈이 운전대를 잡으면 사살해야 한다. 맞습니다! 제가 지금 내 마음의 심정이 존 웨퍼의 마음과 같습니다.
그 노무현 대통령 다음에 이어서 그 운동권이 대통령 된 사람이 사실은 문재인 대통령이죠. 그래서 이제 요즘 우파 활동하는 사람들이 이 문재인 대통령을 뭐라고 하냐면 좌파다. 그때 운동권 했으니까. 그러면 이제 한 가지 제가 좀 궁금한 게 있었어. 그 운동권이 본회퍼 사상 때문에 됐으면 지금 그 사람들을 반대하는 이 사람들은 누구를 배격해야 되냐면 본회퍼 사상, 본회퍼를 배격해야 돼. 근데 내가 본회퍼다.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자, 전광훈 광화문 집회할 때 그 프랑카드 보세요. 본회퍼 나오죠? 계속 전단지나 어디나 본회퍼의 이름을 지금 들먹이고 있는 거야.